오늘 마태복음 15장입니다. 15장에는 크게 네 가지 내용이 나옵니다. 앞에 부분에는 당시 종교 지도자들과 정결법에 대한 논의를 하는 내용이 나오고요. 그다음에 21절부터는 귀신 들려 고통당하는 그 딸을 가진 가나안 여인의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이제 치유 사건이 나오죠. 그리고 이제 뒷부분에는 앞에 나왔던 오병이어와 또 비슷한 기적입니다. 칠병이어라고 하죠. 칠병이어 사건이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오늘 앞부분에 정결법에 대한 내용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앞에 12장에서도 오늘 이 내용과 비슷한 게 나왔습니다. 그때 이제 안식일에 대한 규정을 얘기했는데, 그때 어떤 일이 있었냐면 예수님의 제자들이 길을 가다 배고파서 미리삭을 잘라먹는, 또 예수님이 손 마른 자를 고쳐주시는 그런 사건이 있었어요. 근데 그게 언제였냐? 이제 안식일 날 그렇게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당시 그 종교 지도자들이 아니 왜 안식일 날 이런 일을 하냐? 한마디로 왜 율법을 어기냐? 이제 그런 얘기를 한 거예요. 병자를 고쳐주고 미리삭을 잘라먹는 것은 문제가 안 되죠. 근데 안식일 날 그런 일을 했다, 이제 이겁니다. 그때 예수님이 이제 뭐라고 하셨습니까? 그들이 율법을 갖고 이야기하고 마치 예수님의 그 꼬투리 잡으려고 했잖아요. 근데 그때 예수님은 똑같이 대하지 않으시고 은혜로 응대하셨다는 겁니다. 이게 예수님의 해결 방법이에요. 여러분, 우리 믿음의 성도들도 세상에서 내가 좀 억울한 일을 당할 수 있고 또 손해를 볼 수도 있는데, 그러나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냐? 여러분, 끝까지 우리는 은혜로 또 사랑으로 하나님의 방법으로 우리는 문제를 여러분 해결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요한복음 8장에 보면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잡힌 여인이 나옵니다. 그때 사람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율법의 기준대로 돌을 던져서 그 여인을 죽이는 게 율법의 기준이었어요. 근데 그때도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냐? 예수님이 율법을 모르는 분이 아니죠. 예수님은 율법을 완성시키려고 오셨다 그랬습니다. 때문에 예수님이 율법을 모를 리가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연히 율법에 의해 그 여인을 그 현장에서 죽여야 되는데 예수님은 어떻게 하시나? 은혜로 또 접근을 하시죠. 그래서 뭐라고 했죠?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쳐라. 그리고 그 여인에게도 다시는 가서 이런 죄를 짓지 말라, 이런 말씀을 하셨거든요.
그 여인은 죽음을 모면했습니다. 그리고 그 현장에 있었던 그 모든 사람들은 아, 이 율법을 넘어 사랑과 은혜가 있구나 하는 것을 이제 다 깨닫게 됩니다. 오늘 이 마태복음 15장 내용도 그런 맥락에서 같이 연결이 됩니다. 오늘도 이 바리새인들 또 뭐라고 했어요? 서기관들 이랬습니다. 그러니까 이들이 다 당시에 이제 종교 지도자들이잖아요. 징교자들인데 그들이 2절 보세요. 2절에 뭐라고 했냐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당신의 제자들이 어찌하여 장로들의 전통을 범하나이까? 떡을 먹을 때 손을 씻지 아니하나이다 했습니다. 우리가 생각하기에 아니 내가 떡을 먹는데 손을 씻든 말든 뭔 상관입니까? 그렇죠? 근데 그걸 갖고 지금 뭐라고 하는 거예요. 왜 당신의 제자들은 손도 안 씻고 떡을 먹냐? 여러분, 우리 식사하기 전에 손 씻죠? 안 씻나요? <laughs> 우리 되게 뭐 손 씻잖아요. 그렇죠? 근데 지금 여기서는 그 얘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여기 뭐라고 했습니까? 장로들의 전통을 범하나이다 이런 말을 했어요. 여기 보면 장로들의 전통을 범했다 그랬어요. 여기서 말하는 이 장로라는 것은 지금 우리 교회 장로님들하고 다릅니다. 그런 장로가 아니에요. 당시 율법에 능통한 랍비들, 뭐 종교 지도자들도 여기에 해당이 되고요. 그런 사람들을 통칭하는 호칭이에요. 그래서 이 사람들은 당시에 공식적으로 율법을 해석할 수 있는 권리가 있고 또 그러한 해석은 율법과 거의 동등한 권위를 이렇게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율법이 있죠. 당시 율법이라는 것은 구약의 모세 오경을 말합니다. 근데 그 율법을 어떻게 해요? 해석을 해야 적용을 할 수 있잖아요. 우리가 오늘도 그냥 말씀 읽지만 그 말씀 안에 담긴 의미와 뜻을 우리가 다시 한번 되새겨야 그 말씀을 이제 오늘도 나의 삶에 적용하는 것처럼 당시의 사람들도 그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마치 율법의 주석서와 같은 게 장로들의 율법, 장로들의 전통 또는 다른 번역본에 보면 장로들의 유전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 중에 하나가 이제 미드라시라는 건데, 여러분 그 지금도 보면 이건 이제 구전율법이라고 하는데 유대인들은 그 구전율법이 많아요. 그 대표적인 게 이제 탈무드입니다. 아시죠? 탈무드. 또 탈무드 뭐 외에도 뭐 미시나라는 것도 있고요. 또 게마라라는 것도 있고 또 미드라시라는 뭐 여러 가지 이런 율법을 해석한 해설서들이 있는데, 이게 이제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서 그러니까 율법은 원래 있고요. 그것을 해석한 것들이 있는데 이게 율법하고 동등한 그런 위치에 올라 권위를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을 이제 율법은 이제 모세 율법이다 이렇게 이제 말하고 이것을 구전 율법이다 이렇게 이제 말을 하는데 그것이 책으로 다 만들어 놨어요. 근데 지금도 유대인들은 이 미드라시나 탈무드 이런 걸 공부를 하잖아요. 중요하게 생각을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장로들의 전통, 유전이 바로 이제 그것을 말하는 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예수님이 지금 그 얘기를 듣고는 뭐라고 말씀하셨냐? 그 3절 볼까요? 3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대답하여 이르시되, 그러니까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에요. 너희는 어찌하여 너희의 전통으로 하나님의 계명을 범하느냐 그랬어요. 그러니까 율법을 잘 적용하기 위해서 해설서를 만들었는데 그 해설서를 가지고 하나님의 계명, 율법을 범하고 있다. 이렇게 지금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예를 드셨어요. 4절 5절 볼까요? 하나님이 이르셨으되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시고 네 아버지 어머니를 비방하는 자는 반드시 죽임을 당하리라 하셨거늘 너희는 이르되 누구든지 아버지에게나 어머니에게 말하기를 내가 드려 유익하게 할 것이 하나님께 드림이 되었다고 하기만 하면. 또 6절 보세요. 그 부모를 공경할 것이 없다 하여 너희의 전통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폐하는도다. 지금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 어떤 유대인들이 부모님을 이렇게 봉양하고 또 부모님을 모셔야 되는데 지금처럼 뭐 요양원이 있거나 뭐 병원이 없죠. 그러니까 당연히 늙으신 부모님을 뭐 자식이 모셔야 돼요. 근데 여기 뭐라고 했냐면 그 부모를 부양할 물질, 돈을 어떻게 했어요? 하나님께 드렸다는 거예요. 그럼 왜 그렇게 했냐? 그 율법에 보면 부모를 공경하라고 했는데 그럼 공경하면 되잖아요. 근데 육신의 부모보다 하나님이 더 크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그 물질을 드렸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부모를 부양할 수가 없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 내가 그것을 드렸기 때문에 어때요? 더 이상 부모를 봉양할 책임을 회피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당시에 그 제사장들 중에는 그런 서약을 하는 사람들의 맹세를 승인해주는 대가로 부모를 봉경할 돈을 그렇게 일부를 뇌물로 받는 이런 일들이 이제 생기게 된 겁니다. 그래서 지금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9절 보세요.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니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도다 하였느니라 하시고, 그리고 10절에 무리를 불러 이르시되 듣고 깨달으라.
그러니까 점점 시간이 가면서 율법이 있어요. 그런데 사람들이 만든 그 계명, 그 전통, 그 교훈이 도리어 율법을 지금 폐하고 있다. 이렇게 지금 예수님이 지적하고 계신 겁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서 아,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좀 더 순수하게 내가 하나님 말씀 그대로를 받아야 되겠구나 하는 생각을 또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절대 말씀을 가감하거나 내 마음대로 그냥 해석하고 적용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지금의 시대 우리 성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당시 종교 지도자들이 그 율법의 정신을 지금 잊어버리고 도리어 따로 만들어 놓은 거를 더 율법보다 더 중요하게 여기는 이런 일이 생겨버린 거예요. 처음에는 동기는 좋았다 그랬죠. 어떻게 하면 율법을 잘 내 삶에 적용할까 해서 그 율법을 해석하고 또 구체적으로 나의 삶에 적용할 수 있는 그런 율법들, 그런 해설을 많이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런데 그게 도리어 원래 율법을 폐하는 이런 어처구니 없는 일들이 일어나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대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또 말씀을 들을 때도 마찬가지예요. 나도 모르게 이 말씀을 그냥 나에게 적용한다 하면서 원래 뜻을 잊어버릴 때가 있어요. 여러분, 성경은요, 구약 성경은 누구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1차적으로 보면 구약 시대에 사는 사람들에게 하신 말씀이에요. 그리고 또 신약은요, 신약 시대에 살고 있던 그 당시 사람들에게 하신 말씀이잖아요. 1차적으로는. 그래서 우리가 그것을 무시하면 안 돼요. 당시 그 원래 전해졌던 그 뜻과 의미를 먼저 우리가 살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설교할 때도 원어를 이렇게 좀 인용하고 살펴보는 이유도 그런 이유고요. 원어, 성경 원어를 봐야죠. 그 다음에 당시 문화, 정치, 사회적 상황들, 또 그 당시 사람들의 정서, 우리가 이런 것들을 고려하고 말씀을 읽고 또 지금 나에게 적용을 해야 바르게 이해할 수 있는 거예요. 뒤에 보면 지금 예수님이 21절부터 그 귀신 달려 고통당하는 그 딸을 고치기 위해 나왔던 가나안 여인이 나옵니다. 우리는 그냥 읽고 예수님의 많은 치유 사건 중에 하나다라고 여길 수 있는데 오늘 21절 보세요. 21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거기서 나가사 두로와 시돈 지방으로 들어가시니 그랬어요. 여러분, 두로와 시돈 어디입니까? 이방인 지역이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당시에 누구보다 율법을 충실하게 지키던 일반 유대인들에게는 이게 이해가 안 되는 말씀인 거예요. 지금 예수님은 <laughs> 정통 유대인이잖아요. 근데 지금 이방인 지역 가신 겁니다. 그래서 이방인과 이야기하시고 이방인의 병을 고쳐주시고, 이건 있을 수 없는 일이라는. 그래서 오늘도 보면 24절 보세요. 24절에 그 여인이 예수님께 좀 우리 딸을 고쳐달라 하니까 예수님이 뭐라고 하셨냐면 24절에 보면 내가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 외에는 다른 데로 보냄을 받지 않았다. 그 말을 하시죠. 26절도 보세요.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아니하다. 우리가 그동안 알고 있었던 예수님과는 사뭇 다르잖아요. 다른 병자들은 막 예수님은 막 나병 환자도 손대서 고쳐주시고 막 그랬는데, 아니 왜 이 여인의 딸은 뭐 자녀의 떡을 개들에게 주는 게 마땅한 이런 얘기까지 예수님이 하셨을까? 그게 바로 지금 예수님이 유대인으로서 이방 지역에 가서 그 이방인을 고쳐주는 게 당시 유대인들에게는 맞지 않는 일이라는 거예요. 율법에는 절대 그럴 수 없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이 어떻게 했어요? 고쳐줘요, 고쳐줘. 그러니까 율법을 넘어서 예수님은 늘 은혜로, 사랑으로 행하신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을 늘 말씀을 읽고 들을 때마다 원래 예수님이 하셨던 그 말씀, 그 당시의 상황들을 고려하고 그 다음에 2차적으로 하나님이 지금 나에게 어떻게 이 말씀을 주시는가를 우리가 묵상하고 적용하면 우리가 늘 하나님의 깊으신 뜻대로 우리가 이 말씀을 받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이 귀한 생명의 말씀을 우리가 꼭 붙잡고 오늘 하루도 여러분 승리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화요일 또 기도 같이 하겠습니다. 말씀 생각하면서 화요일 기도입니다. 시공과 관련한 모든 인허가 절차가 순조롭게 진행되게 하옵소서. 아멘. 건축위원과 설계 및 시공사 간의 원활한 소통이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아멘. 공사기간 동안 날씨와 모든 환경을 주장하셔서 공정에 차질이 없게 하옵소서. 아멘. 지역 주민들에게 불편함을 끼치지 않는 안전한 공법으로 건축되게 하옵소서. 아멘. 착공부터 완공에 이르기까지 지역사회와 긴밀한 우호관계를 유지하게 하옵소서. 아멘. 건축사와 건설사, 시공사를 붙드시고 초심을 잃지 않고 잘 감당하게 하옵소서. 아멘. 공사기간 동안 안전사고나 불미스러운 일이 한 건도 발생하지 않게 하옵소서. 아멘.
성실하고 책임감 있는 감리로 건축의 시작과 끝이 완벽하게 진행되게 하옵소서. 아멘. 자재 품질 및 검수가 철저히 이루어지고 공사 일정이 지체되지 않게 하옵소서. 아멘. 최적의 공사기간과 공사비 절감을 위해 세밀한 업무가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아멘. 꼼꼼한 업무로 불필요한 비용 발생을 원천적으로 차단하게 하옵소서. 아멘. 건축에 필요한 모든 재정이 시기적절하게 잘 채워지게 하옵소서. 아멘. 입당에 이르기까지 모든 건축 과정에 재정의 집행이 어려움 없게 하옵소서. 아멘. 헌금을 약정하고 드리는 성도들에게 복을 주셔서 간증이 넘치게 하옵소서. 아멘. 건축으로 인해 교회 사역이 위축되지 않도록 풍성한 재정으로 채워 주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약속의 말씀 붙잡고 주님 믿음으로 믿음으로 나아갑니다. 우리가 늘 순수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감하지 않고 나에게 주시는 생명의 말씀으로 붙잡고 승리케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율법이 아닌 은혜로 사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날씨가 또 쌀쌀해집니다. 우리 어르신들, 환우들, 어린 생명들 하나님 늘 지켜주시고 늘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기도하는 모든 기도의 제목, 마음의 소원들 하나님이 아시오니 다 들으시고 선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 교회와 또 요양원, 또 우리 가정 일터 자녀들 꼭 지키시고 어두운 영들 틈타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저 북녘의 우리 믿음의 동포들 긍휼히 불쌍히 여겨주시고 하루속히 복음으로 하나 되며 마음껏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날이 속히 오게 하여 주옵소서. 저희 교회 섬기는 많은 선교사님들, 또 선교지와 기관과 미자립 교회들 이웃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다 축복하시고 올 한해도 늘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새벽마다 올려드리는 새성전 주기도가 다 하나님 상달되게 하여 주시고 온 성도들이 마음과 정성과 또 아버지 기도하며 하나님 아름다운 성전 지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저희 교회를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아버지 기도에는 이런 종류가 날 수 없다 하셨사오니 믿음으로 믿음으로 기도하고 하나님 영광 돌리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